안녕하세요. 일상이다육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 아침입니다. 어제가 근로자의 날이었고 오늘은 금요일 아침인데 어제 비가 하루 종일 내렸습니다. 저희 동네에. 그래서 제가 요 동형종 아이들, 요 에오니움 아이들을 밖에 꺼내놓고 물을 듬뿍 먹이고, 또 여름 되면은 물 자주 못 먹이니까 있을 때 먹이자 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아이들을 밖에 내놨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물을 짱짱이 먹고 지금은 아침 8시가 좀 지난 시간인데 이쪽이 아침에만 해가 드는 그런 자리예요. 그래서 여기다 꺼내놓은 아이들, 비 맞춘 아이들 한번 둘러보려고 나왔답니다. 여기 요 아이는 흑진주인데 물을 듬뿍 먹고 여기 물도 이렇게 고여 있고, 요 릴리패드도 분지하고 이러면서 또 자고 나오고 이러면서 여기 엄청 많아졌어요. 그래서 로제트가 많아져서 잘 크고 있고, 요 아이는 핑크 마녀인데 제가 꼬집기 하고 해서 키운 아이들이라 요렇게 있습니다. 요거 합식이에요. 키가 작아서 그렇지 요거 하나 둘 셋 네 포트 심은 거랍니다. 그 외두짜리. 요 아이는 핑크 여왕, 아우 짱짱하니 물 먹고 아주 이뻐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 대품도 보시면 이거는 그 옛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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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오니움인데 이렇게 초창기에 제가 요거 드린 거예요. 철화가 다 풀려서 보시면 여기 하나하나 다 생얼로 다 풀렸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짱짱해요. 이게 비실비실하고 죽을 것 같아서 저면관수하고 비 맞추고 했더니 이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아유, 요 정말 귀엽고 이뻐서 이 아이 볼 때마다 와, 잘 키웠다 생각이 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제일 큰 아이랍니다. 요 아이가. 그래서 뒤로 돌아봐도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고 있고 정말 보람을 느끼게 하는 그런 아이랍니다. 요 아이는. 그리고 요렇게 보면 요거는 방울복랑. 이 아이도 아주 근래 들어서 한 달 사이에 엄청 많이 컸습니다. 꼬집기 한 자리에서 이렇게 다 새로운 아이들이 이렇게 다 올라오고 이렇게 잘 크고 있는 방울복랑도 정말 이쁘고, 이쁜지 모르고 아 이거 뭐야 했던 화이트 고스트인가 이렇게 있는 아이는 핑크로다가 이렇게 색이 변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중구난방 막 이렇게 심어져 있어서 이 아이는 약간 제가 관리하기가 좀 힘든 아이였는데 물이 며칠 안 본 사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있더라고요. 제가 관심을 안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물들고 있는 아이를 못 보고 지난 걸 수도 있습니다. 하루 이틀 사이에 물이 이렇게 들었겠어요. 그죠? 근데 이 아이 물이 너무 이쁘게 들어서 수영은 이상하지만 정말 이쁘답니다. 여기 비치 후리대도 물 먹으라고 내놓고, 요 아이가 제가 요거 냉해 입힌 아이인데 요거가 선라이징이란 아이 정말 색감은 너무 이쁘지 않나요? 그리고 네온라이트란 아이도 요렇게 비 맞고 이렇게 있고, 아 요거 아도데스 너무 이쁘죠. 그래서 요 아이도 이제 좀 있으면 동글동글 공처럼 굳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전에 물 실컷 먹으라고 이렇게 내놨습니다. 여기는 옐로우 멜로우, 이것도 물 좋아해서 내놨는데 요 아이 여기 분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투구 있고, 흑사금 작은 아이도 이렇게 있고, 까라솔도 물 먹으라고 내놨는데 여기도 색감이 너무 이쁘고, 이게 제가 심고 뿌리 활착을 못해서 좀 상태가 안 좋았던 아이인데 이렇게 이뻐졌답니다. 색깔이 까라솔이 너무 이뻐졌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부용이랍니다. 그리고 여기 분지도 하고 여기 다 분지하고 있네요. 근데 며칠 전에 지나가시던 분이 안면이 제가 있긴 한데 그 지나가시던 분이 다육이 너무 이쁘다고 사장님 하나만 주세요 막 이러는데 요 아이를 갖고 와서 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분 보니까 술도 한 잔 드셨고 또 이 아이는 물 어떻게 줘야 돼요? 이러고 물어보시는데 정말 드릴 수가 없었어요. 웬만하면 그냥 몇 개 골라서 드리는데 아이 베란다에서 키워보지도 않으시고 그냥 이쁘다고 하나 달라고 하면 가져가서 죽일 거 뻔한데 어떻게 제가 이거 정성 들여 키운 아이를 잘 살려주고 잘 키워줄 것 같으면 제가 드리겠지만, 그래서 끝까지 못 저기 안 된다고 한 그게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있는데 전혀 키워보지도 않으시고 이쁘다고 달라시고 그러면 저도 좀 참 곤란하더라고요. 그래서 못 드리고 제가 아직 갖고 있습니다.
레드법사인데 이렇게 내놨고, 이 아이는 흑법사, 요 흑법사도 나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매직잼 골든가 이 아이도 분갈이해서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아요. 이제 때깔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이쁜 아이였는데 이렇게 있어요. 마리드금도 있고, 이 아이는 앙문가요? 이 아이도 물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도 들여놔야 되고 해서 아침에 지금 나왔고, 하고 요쪽에도 내놓은 아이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유적곡이에요. 유적곡 꽃이 너무 이쁘게 피지 않았나요? 저 이 꽃 처음 보는데 제가 요 꽃을 보니까 저희 엘 히어로 생각이 나더라고요. 요거는 모양이 작아서 이렇지만 그 모양이 엘 히어로하고 꽃이 모양이 아주 꽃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같은 동형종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유적곡도 그렇게 이쁘지는 않은데 요 모양 로제트 하나하나를 들여다보면 아주 귀엽고 색깔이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쁘답니다. 그리고 꽃 핀 거는 처음 봤는데 꽃이 아주 샛노란 개나리 색을 띠면서 이렇게 이뻐요. 여기도 아주 이렇게 보면 개나리는 다 졌는데 아직 저희 집에 개나리는 이렇게 살아있답니다. 그런 꽃을 피고 있고, 호리즌도 물 먹으라고 내놨는데 물을 줘도 물 빨아들일 공간이 별로 없어서 물이 푹 스며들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내놨더니 요 아이도 아주 짱짱해졌고, 요 아이는 레티지아예요. 레티지아도 물 먹으라고 내놨는데 이 아이는 분갈이 한지 꽤 되기도 했는데 물을 그렇게 빨갛게 들여주지 않더라고요. 그러더니 이렇게 꽃대만 잔뜩 올렸답니다. 그래서 그냥 꽃대가 많으니까 이거 다 피면 풍성하고 이쁠 것 같아서 일부러 꽃대 꺾지 않고 요 아이는 다 남겨 두었습니다. 나중에 꽃 피면 활짝 피어서 소담스럽게 이렇게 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아자자자자 요게 하나 또 제가 내놓고 있는 거 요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 아미스타입니다. 아미스타인데 물을 엄청 좋아한대요. 그리고 물 주고 한 3일만 지나면 또 물을 살짝살짝 고파하는 그런 아이랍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물 흠뻑 먹으라고 빗물 먹으려고 내놔서 요렇게 아미스타, 유적곡, 호리즌, 레티지아도 내놨습니다.
그리고 자, 이제 햇빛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. 햇빛이 들어서 아이들이 환하게 빛나고 있는데, 제 카메라가 좀 어두운가요? 제 왜 이렇게 어둡게 보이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환하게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저만 이렇게 어둡게 보이나요? 아이들이 며칠 새 물이 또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너무 더워서 물 먹고 물이 다 빠지나 보다 했더니 아이들이 또 오늘은 이렇게 이뻐 보이기도 한답니다. 여기도 요 딥레드도 성장은 하지만 물 먹고 성장하느냐고 짱짱한데 아직 물은 덜 빠졌고, 체리섀도우도 요만하면 아직은 봐주고 봐줄만 합니다. 이뻐요. 샬몬도 아직 이쁘고, 또 라즈아가는 물이 다 빠졌습니다. 요 라즈아가는 물이 다 빠졌고, 그리고 요쪽으로 해도지도 이렇게 아직은 이쁜 얼굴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아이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제가 또 한 일주일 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을 얼굴을 자세히 못 봤는데 아침에 나와서 이러고 보니까 또 제법 물이 좀 더 들어왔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들이 또 오늘 이뻐 보입니다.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더 이뻐 보이기도 하고, 좀 미운 얼굴을 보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집에 제가 정말 어제 보고 깜짝 놀랄 만큼 이뻐진 방울복랑금이랍니다. 보고 보세요. 요거 <gasps> 며칠 새에 너무 이뻐진 거예요. 제가 안 본 새 이렇게 이뻐져 있었답니다. 이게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쓱 보고 하엽 떼어주고 이러긴 했는데, 이런 이뻐진 얼굴을 딱 보니까 갑자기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. 그렇게 너무 이뻐지지 않았나요? 이제사 이 아이들은 이제 이쁜 얼굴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참 들여다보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보고 또 봐도 또 이쁜 얼굴을 보여줘서 아침 이런 맑은 기분으로 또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홍등도 이렇게 빨갛게 아직 물이 들어주고 있고, 이쁜 아이들이 저기 블루엘프도 이쁘고, 저 샤포트 보세요. 저기 자구를 저렇게 풍성히 달고 있는 이 아이, 여름 무사히 잘 나고 가을 되면 엄청 이뻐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원종 복랑금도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었습니다.
복랑의 계절인가 봐요. 그냥 방울복랑도 이쁘고 원종 방울복랑금도 이렇게 이쁘고 또 앞에 있는 요 방울복랑금도 이렇게 이쁜 거 보니까 정말 지금 계절이 요 아이들 키우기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있나요? 아, 정말 너무 기분이 오늘은 또 상쾌하답니다. 뮬란도 분도 이렇게 뽀얗게 바르고 있으면서 뮬란이 이렇게 이쁜 아이랍니다. 여러분, 저 요거 선물 받은 아이인데 이렇게 이뻐서 정말 이 뮬란은 나중에 군생으로 한번 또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든답니다. 안젤리나도 잘 크고 있고 허니제이도 이렇게 샤포테, 초창기에 키운 샤포테도 이렇게 이쁘고 화이트버드 저쪽에 있는 아이는 물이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이 아이는 물이 덜 빠지고 이쁘게 있습니다. 우와, 여기 어큐라도 색깔이 많이 들어왔네요. 봄이라 날이 뜨거워지고 여름인 것 같아서 물이 빠지나 싶어서 미워지겠네 했더니 오늘은 또 나와보니까 아이들이 엄청 또 제법 이쁘답니다. 요거 플라멩고도 이렇게 물 짱짱이 물 반응하고 꼭 핏줄처럼 이렇게 실핏줄 터진 것처럼 아이들 이렇게 줄을 긋고 있답니다. 요 아이도 아주 잘 크고 있네요. 요거는 일상입니다. 이름 없는. 아트델리도 이제 물 반응 좀 하고 자리 잡는 것 같고, 요렇게 요 아이도 요거 체리 하퍼스 요 아이도 짱짱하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아구 요 수정철화 윤 나는 거 보세요. 윤기가 반짝반짝 나고 엘샤도 너무 이쁘답니다. 엘샤도 짱짱하니 아주 군생 다육이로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집 파차이인데 이 아이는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. 물이 많이 빠진 대신 보시면 아짜짜짜짜 여기 요 아이는 쌩얼인데, 그리고 요 아이 쌩얼로 제가 산 아이인데 철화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철화로 엮이는 것 같지 않나요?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게 분재하는 건가 생각이 들어서 아, 분재하나 보다 그랬더니 철화로 엮이는 것 같습니다. 생장점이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. 이렇게. 그쵸? 철화 같지 않나요? 철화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지젤도 이렇게 색깔이 엄청 이쁘답니다. 지젤도 저 빨강이 너무 선홍빛 빨강으로 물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지젤이. 그리고 요 아이는 일상이인데 꼭 맥라이징 같은 느낌이 드는 요 아이도 이렇게 많이 물이 들어주었습니다.
더 이뻐진 아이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. 며칠 안 본 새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새로 분갈이 해줘서 뿌리 활착 하는 중인데 살짝 제이드 스타가 흔들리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아톰도 눈이 반질반질하게 크게 성장하고 있고, 저희 집 케라리온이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었답니다. 그냥 성장하느냐고 푸릇푸릇 해갖고 언제 물들래 그랬더니 이렇게 이뻐졌어요. 케라리온이 너무 이쁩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이 있는 아이인지 쉘마리라는 아이인데 자구도 옆에서 이렇게 막 달고 보니까 생장점이 없어지나 싶을 정도로 아이들을 이렇게 옆에서 자구를 엄청 내고 있답니다. 아마도 생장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여기도 보면 이렇게 뺑돌로 자구가 있고, 또 제가 생장점 하나 없어지는 아이를 찾았는데 그 아이도 엄청 자구를 많이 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얘도 큰일 났네 싶을 정도로 그렇게 있답니다. 원종, 요 아이가 원종 레드길바. 원종 레드길바. 이 아이 너무 이쁜 아이인데 물이 살짝 빠졌어도 통통하니 이쁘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크리스마스 요 아이 볼품 없던 아이인데 이렇게 시간을 해를 거듭하면서 물이 들어주고 있어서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도 콜로라빈 멋있고, 이 아이 이름 없는 일상이도 멋있고, 창들도 또 나름, 이 아이가 생장점이 없어진 아이 같습니다. 요거 이름 없는 아이인데, 아짜, 하나 들어서 보여드릴까요? 세상에. 아차. 이렇게 보면 생장점이 여기 가운데가 없어지고 이렇게 생겼어요. 꼭 트럼펫처럼 이렇게 입장이 생기면서 아이들을 엄청 많이 옆으로 이렇게 달고 있어서, 아, 이게 도대체 왜 이럴까 하고 봤더니 생장점이 무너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엄청 이제 자구를 많이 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런 모양으로 변하고 저런 모양으로 변하고 이런 아이들 변화하는 거를 또 쳐다보면 또 지루하지 않고, 그냥 새로 들이는 아이가 없어도 또 이렇게 변화하는 아이들을 쳐다보면서 또 다른 꿈을 꾸게 되고 다른 얼굴을 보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레종도 씩씩하게 잘 크고 있고, 이 아이도 분갈이는 한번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
레드 티아라도 자구도 잘 키우고 잘 있고, 요렇게 제가 가끔 영상을 요즘은 자주 찍어서 보여드리지 못해도 저희 집 아이들 여전히 잘 크고 있고 또 이렇게 순둥순둥하게 물도 아직은 덜 빠지고 이쁘게 크고 있다고 여러분한테 한번 또 보여드립니다. 오늘은 금요일이에요. 내일부터 즐거운 연휴가 시작이랍니다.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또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 다음에 또 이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